제삼십육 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어, 오늘 민수기 이제 마지막 삼십육 장의 말씀이 되어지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 모압 평지에 어, 이르게 되었어요. 아, 이제 그들은 곧 그토록 염원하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이유를 우리가 좀 잘 알아야 되겠죠. 그들이 약속의 땅을 얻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에 끝이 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그들은 유업을 받을 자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백성을 되는 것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무언가를 유업, 그들이 무언가를 지금 후손들에게 이렇게 기업물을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기업을 책임져야 할 상속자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마지막 삼십육 장의 이야기는 바로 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 바로 하나님께 상속받을 그 기업을 그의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십육 장을 보게 되면 십삼 절밖에 되지 않죠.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란 말이 무려 열여섯 번이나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사용되고 있어요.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그 백성의 위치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기업을 이어가야 하는 기업 물을 자로서, 즉 예수 그리스도의 후사를 함께 받을 자로서 기업을 잘 지켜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늘 보면 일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요셉의 자손이 지금 등장하고 있어요. 어, 오늘 말씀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전에 이십칠 장에 등장했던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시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 여성의 이름이 이렇게 다시 한번 등장했다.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이었겠죠. 이십칠 장을 말씀을 기억해보면 요셉의 자손 중에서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이 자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자손에게는 아들이 없었죠. 딸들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당시에 땅을 기업으로 이렇게 받을 자격은 딸은, 딸은 안 됐어요. 아들만 이 자손을, 이, 이 기업을 받을 자격이 되었습니다. 그때에 슬로브핫 딸들이 간구하는 거죠. 우리는 아버지밖에 없었는데 남자라고는, 근데 그 아버지가 죽었다는 거죠. 그것도 어떤 반역을 일으켜서 고라 자손과 같은 반역을 일으켜서 죽은 것이 아니라 그냥 그렇게 일반적인 죽음이었다라는 것이죠. 죄를 짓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땅을 받지 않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불만이었어요. 그래서 슬로브핫이 그렇게 요청하게 되어졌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도 땅을 반드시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게 되어지죠. 그의 남편에게, 또 그 남편이 없으면 또 그 동생에게, 형제에게, 그것도 없으면 또한 아버지의 동생인 형제들에게 반드시 그 땅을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 약속의 장면이 지금 삼십육 장에 다시 한번 나오고 있는 것이에요. 어, 그런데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땅을 그 여인들에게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 여인들이 누구와 결혼을 하게 되냐라는 것이에요. 오늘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딸들이 요셉 지파 안에서 결혼하면 좋은데 이 딸들이 다른 지파와 결혼하게 되었을 때에 그 땅의 소유권이 옮겨지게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된 거죠. 슬로브핫이 요셉 지파와 결혼하게 되면 요셉 지파 안에 있으니까 문제가 안 되죠. 그런데 그 딸들이 다른 지파, 뭐 단 지파나 뭐 에브라임 지파와 결혼하게 되었으면 그 땅을 소유했던 것이 그 지파에게 넘겨지게 되는 문제가 생겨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때에 요셉 지파의 수령들이 지금 모세와 다른 수령들 앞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이 좀 너무 불가하다, 문제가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바로 그 이야기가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데요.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물론 이런 모습도 참 좋습니다. 기업을 지켜내려고 하는 모습 사실 얼마나 멋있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와 결혼하게 되면 그 땅이 넘어간다라고 하는 또한 인간적인 모습도 그들 가운데 함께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또 행여 그 땅을 누군가에게 이 여인들이 빼앗기게 되었을 때, 오늘 사 절 말씀 보면 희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희년이 되어지면 어, 이제 그때가 되어지면 희년은 오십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게 되어지는데 그때가 되어지면 원주인에게 다시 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살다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이 땅을 빼앗기게 되면 오십 년이 지나면 다시 그 땅을 돌려받긴 하는데 또다시 문제가 불거지는데 그렇게 되는 그 순간에 다른 남자와 그 사이에 결혼하게 되어지면 그래도 그 땅을 또 뺏기는 것 아닌가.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주었던 이 땅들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반드시 땅을 뺏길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달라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이때에 하나님은 요셉 지파의 이런 의견이 맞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명령하시게 되는데 어떻게 명령하시냐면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네, 시집은 마음대로 가되 다른 종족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작게는 요셉 지파에게만, 특별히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지만 이것이 이제 확장되어지죠. 모든 족속에 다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모든 족속이 서로가 이 족속들을 섞어서 결혼하지 말고 각기 그 속한 족속대로 결혼하고 그래서 그 족속을 순수하게 이어가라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삼십육 장에서는 바로 각 지파의 그 족속을 지키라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약속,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셨던 그 족속대로 그 기업을 보존케 지키라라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이제 삼십육 장 이후에 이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이 고유의 이 지파의 순결성을 지켜내기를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원하셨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언하셨던 것처럼 이제 그들은 그 땅에 들어가게 되어졌을 때 그들은 이방 민족과 혼합 결혼을 하기 시작하죠. 혼혈 민족이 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그 순수한 혈통을 지켜내서 이제 그 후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셔야 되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그들의 순수성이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순수성을 지켜내지 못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순성을 지켜내기 어려운 순간에 누가 지금 순성을 지켜내겠다고 지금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는 것이에요.
슬로브핫의 여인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신에게 유업을 달라, 기업을 달라, 자신의 것을 지켜내겠다. 그래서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행했다라는 것이죠. 지켜냈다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순결성을 지켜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딸들은 요셉 지파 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그, 그의 숙부의 아들들과 결혼하게 되면서 그 땅, 그 기업을 지켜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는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 이제 장차 일어날 일들이 되어집니다. 지금 그들은 아직 요단강, 요단 강가를 건너기 이전에 모압 평지에 있어요. 아직은 광야 땅에 있다란 말이죠. 이제 그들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어질 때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땅을 바라보면서 아직 주어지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슬로브핫의 딸들이 지금 이렇게 예언, 예언하고 보았을 때에 지금 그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불만이 있을 법하지 않겠습니까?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는 이 폭이 확 줄은 것이에요. 오직 지금 요셉 지파에게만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기업 안에서만 결혼해야 된다는 것. 어떻게 보면 불만이 있을 법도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자신의 욕구들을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고 그분의 기업을 계속적으로 지켜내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함께하는 그 상속자가 되도록 그 순결성을 지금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지켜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세상의 정욕의 유혹을 받게 되어지죠. 또한 타락의 유혹을 받게 되어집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다 추구하고 바라보는, 그래서 실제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기업을 지켜내려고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우리의 욕구들을 내려놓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정결성을 어떤 순간에도 우리는 내려놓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오늘 우리들은 믿음의 그 순결성과 정결성을 가지고 우리는 끊임없이 지켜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의 유업, 그분의 기업, 오늘 특별히 여러분에게 주셨던 그 믿음을 온전히 지켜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을 오늘 우리가 상속받게 되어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상속자로서 우리 후손들에게 어떠한 상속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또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믿음의 순결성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그 상속받은 자로서의 그 믿음을 지켜내고 있는지, 오늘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를 받은 그 상속자로서 온전한 그 믿음을 지켜내는, 믿음의 순결성을 지켜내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주님을 찬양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